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위드컴입니다. 오늘 에스페랑스 어, 내부망 정리한 거 첫째 주차인데요. 정리한 거 한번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지금 아우, 망이 워낙 많이 혼재돼 있어 가지고 굉장히 복잡했는데요. 일단은 지금 정리가 대충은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거 요 친구가 이제 케이티에서 우리 회사로다가 처음에 딱 들어와 주는 친구거든요. 여기 보면 사무실 메인, 사무실 메인이라는 친구가 요 포트라인 브이피엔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와이파이는 요 밑에 지금 떨어져 있지만 나중에 정리를 해드릴 건데, 저기서 와이파이를 관장하는 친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씨씨티비, 씨씨티비가 요쪽에 들어와서 요쪽에 씨씨티비 전용으로다가 이제 망을 세 개로 분리를 한 거고요. 씨씨티비 망에서 기숙사 망이 올라갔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어, 사무실 브이피엔으로는 와이파이가 안 되고 그냥 사무실 전용으로만 딱 쓰게끔 지금 작업을 해 놓은 거고요. 지금 보시면 자, 이쪽 끝에부터 여기 감사님 자리, 감사님 자리 연결해 드렸고, 이쪽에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시스코 메인, 여기 현장 쪽으로 들어갔던 건데 지금 이제 분리를 아직 못했고요. 그거는 이건 대표님 방, 이건 전무님 방, 그리고 사무실 메인, 여기 팩스가 이제 여기 복사기. 네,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이제 여기 케이티에서 들어오는 메인이고요. 여기 메인 표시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첫 번째 일 번이 지금 사무실 메인입니다. 여기 어디로 간 거냐면은 요 일 번, 여기 불 들어오는 거, 요게 이제 일 번이 이쪽에 가가지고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요게 이제 메인으로 들어온 겁니다. 요게 지금 이십삼 번이거든요. 여기 이십삼 번에 불이 들어와 있고 나머지 들어와 있으면 정상적으로다가 여기까지는 선에 이상이 없는 거고, 자, 파란 선은 전화선, 깜장선은 컴퓨터입니다. 여기 라인 주기를 다 해드렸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 이제 컴퓨터가 오십일 번입니다. 오십일 번이 뜻하는 거는 이 컴퓨터 아이피가 오십일 번이라는 얘기고요. 전화기는 백오십일 번입니다. 오십일 번에 백을 붙이면 전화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부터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그 다음에 감사님이 오십칠, 그 다음에 대표님 오십팔, 전무님 오십구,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회의실이 육십 번으로 할 계획이고요. 지금 이제 아이피 작업은 다 되어 있는, 아이피 작업은 다 완료를 졌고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내가 인터넷이 안 된다, 전화가 안 된다 그러면 파란 선을 보시면 되고, 컴퓨터가 안 된다 그러면 까만 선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내 컴퓨터에 보시면 뒤에 이렇게 보면, 아이고, 여기 번호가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여기, 여기 번호가 오십일 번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하다가 까먹었더라도 내가 이제 내 번호가 뭔지 잊어버렸다, 내 아이피가 뭔지 모른다 그러면 내 컴퓨터 뒤에 보시면 아이피가 적혀 있고, 내가 인터넷이 안 된다 그러면 그 번호를 확인하시고 저쪽 허브에 가서 내게 정확히 연결돼 있는지 그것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거 이외에는 안 될 이유가 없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해놓으면 일 년 내내 가도 인터넷이 끊어질 일이 없겠죠. 예.